10 seconds remaining.
와, 야, 이거 뭐지? 이거 철조망에 깔아가지고 드론 없애면 30점 더 준대?
5 seconds to insertion.
30점?
헐.
아, 진짜?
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.
오. 30점 더 줘.
You have entered an enemy-controlled area.
와, 해자인데?
Leave now.
오, 발키리.
이걸 아웃풀도 할 줄 알아?
말하는 거 없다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글라즈 세상을 부패하고 계시네.
왜?
One friendly remaining.
와, 씨.
아씨.
오케이.
뭐지?
왼쪽
세상을 지배하시네.
갑작스러운 갑분싸.
그쪽에 다 모여 계십니다.
야, 지금 몽타뉴 지금 부상 매겨놨거든? 아래, 아래, 아래.
아니, 얘는 볼 거면 저쪽을 바라보던가.
조피아 있다.
얘
아까 들어간 건 조피아야. 조피아야.
응? 이걸?
아, 잘 싸운다. 발키리 캠 여긴 어떤 의도로 깔아놓은 거야? 첫 번째 캠?
잘못한 거야.
<laughs> 어떤 의도로? 예고 시체가
그냥 기방 타고 있어. 내가 그쪽에 졸라 많이 깔아놨어.
예고 시체 감사가 난 거네.
싸.
One op 4 remaining.
오케이. 그냥 기방 타. 그쪽에 애들 내가 졸라 설치해놔가지고.
어우, 서로 뛰야.
쟤.
저 어차피 들어오려면 그거 밟아야 돼. 데인지를 파괴했어.
Hey. Op 4 eliminated.
어, nice.
Mission success.
난 이거 재미없다고 본다. 그냥 차라리 이거 할 바에 그냥 워프레임 하는 게. 그쵸, 뭔가 우리 명작 워프레임.
Valkyrie, the other door.
앙앙앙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오, 대가리 날려버리기.
Nice.
Op 4 eliminated.
이게 뭐냐?